인연의 과거 이벤트 볼게요. 천이백구 년 백십 백구십구 일 게이시르 제국 시에타 마을. 하, 머리끝이 갈라졌단다. 하여튼 전투를 했다면 이 모양이니. 도미니크 님은 여전하군요. 이 그 거울이랑 빛 아직도 가지고 다니세요? 오, 웰링턴인가. 오랜만이군. 그동안 잘 어떻게 지냈어? 뭐 이것저것 방랑하며 지냈죠. 도미니크 님도 군을 나와 용병으로 전향했다고 들었습니다만. 너와 같은 이유로 말이야. 나 역시 베라딘 재상이 마음에 안 들었거든. 그 속을 알 수 없는 표정에 뭐든지 다 알고 있는 듯한 행복까지 여러모로 꺼림칙한 자야. 암 그렇고 말고. 역시 소문이 사실이었군요. 도미니크 님이 한 미모하시는 건 저도 압니다. 하지만 베라딘과 비교하면 빛이 바래는 걸 깨닫고 결국 좀 도망치듯. 아니다. 정말이요? 아, 아마도. 음, 뭐 그래. 재상의 외모가 출중한 걸 인정한다. 하지만 그런 속을 알 수 없는 녀석을 내가 좋아할까 보냐? 혹시 모르지. 버섯바위 협곡에 사는 엘피양처럼 낮에는 고귀한 척하다 밤만 되면 이상한 노래를 부를지 누가 알아? 불만이 많이 쌓였었구나. 이동하겠습니다. 완료할게요. 천이백구 년 백구십구 일 게이시르 제국 시에타 마을. 그런데 여긴 무슨 일로 왔습니까? 매직으로 요새가 함락된 이상 여기도 그리 안전한 곳은 아닐 텐데요. 저기 보이는 젊은 학자분들을 호위한다고 했다가 여기까지 온 거지. 그렇군요. 참, 매직으로 요새 병사 중 아직 게이시르 시티로 후퇴하지 못한 이도 있다고 들었다. 세아, 세아리아도 그중 하나라고 하더군. 세아리아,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군요. 무사하다면 아까 매직으로 요새에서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고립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 별이 내린 협곡이나 교만의 숲 같은 곳 말이야. 마치 젊은 학자들이 교만의 숲을 들르겠, 들르겠다니 난 그리로 가겠다. 그러니 특별한 일이 없다면 별이 내린 협곡으로 가서 찾아보게. 네, 알겠습니다. 세아리아는 제게도 중요한 사람이니까요.